우와, 빵도 먹고. 숟가락 줘봐. 숟가락으로 풀 수 있을까? 헉, 우와, 아. 음, 음, 진짜 맛있다, 슬아야, 그지? 응. <gasps> 야! <laughs> 구멍 났다. 이거 누가 그랬어? 이거 빵에다가. 누가 그랬어? 그래, 슬아가 그랬어. 슬아가 그랬어? <laughs> 김슬아가 구멍 냈어. 그만, 그만. 이거 잘라서 먹어, 빨리, 슬아가. <laughs> 음. 와, 진짜 맛있다. 오늘 간식 시간 짱이다. 그지?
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아. 아우, 급해, 급해. 슬아 몇 번 영상이야?
자기야, 이거 먹어, 이거 먹고, 먹고, 마시고, 마시고, 헤이. <laughs> 그만. 이제 그만. 끝. 응, 다 먹었다. 잘 먹었지? 어, 끝.